저기 계란 넣고 일단 먼저.
물 끓이거나, 물 끓이거나.
아니야, 계란 넣고 물 끓여놨잖아. 어, 응. 가득 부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응. 노른자 빼고.
하세요.
편집. 아, 나 이거 친구.
대박. 완전 이쁘게 깠어.
어? 누가 잠갔어?
내 방에 열쇠 있어.
누가 산 거 그거? 열어봐. 밀렸을걸?
아, 뜨거워!
이번 거 실패군. 아까 똑또록 잘했는데.
잘하네.
편집.
이모가 알아서 잘라 쓰겠지.
아, 뜨거워!
똑또록 실패해서 그래. 아까 똑또록 잘했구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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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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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노른자가 없어.
노른자 빼.
노른자를 빼라고?
왜 노른자를 빼?
이 빵을 왜 이렇게 구워놓은 거야?
어떻게 잘랐어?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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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이렇게 쪼르륵 하면 이쁘잖아.
어, 그래서 계란도 삶았어?
그렇게 할 거야? 네가 원하는 대로 플레이팅해.
우유를 많이 붓지 마.
우유 말고야 광고가 되는 거 아니야?
강식당에서 이렇게 자르면 노른자가 안 이쁘게 자른다. 실로 자르는데.
이 새끼야, 그러니까 깨끗하게 잘라야지.
괜찮아. 실용적인 건.
아, 아빠 잘라봐, 이거. 어떻게 깨끗하게 잘라.
어.
칼을 열을 가해줘야지 그렇게 잘라.
열이야.
그다음에 우유 자작자작 부어주고. 그리고 소금도 부어주고.
됐어. 소금 한번 여기, 여기 와주세요. 소금 한번 여기 와주세요. 오케이, 좋았어.
끝.
끝! 약간 길쭉하게 잘라. 테두리를 다 빼고 구워진 부분 위주로
아, 이거 빼.
이거 빼.
빵인데 왜 올려놨어?
그렇지, 어, 저거는.
주요 이 상처 보고 사람들이 다 알아보는 거 아니야? 같은 사람이라고?
그러게.
어머, 장갑 꼈어야 되는데.
됐어. 기다렸게 잘라.
근데 또 장갑은 벗어야 돼. 이모 보고 그 손 좀 정리 좀 하라 그러지.
이거 어떻게 좀 씨지 처리해야 돼.
응.
그냥 이렇게 한쪽에 몰아넣어서 한 세 개 꽂아.
응.
그렇지.
얘 그거 내일 먹어도 되겠다. 됐어. 그렇게 하고,
어, 돈까스인 줄 알고. 이거 먹어.
<laughs> 돈까스.
그, 오늘 저기 한 거 다 썼어. 재료를.